제가 이런 정치 행사 이런 데 전혀 안 다니고 그냥 놀러나 다니고 사업이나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우리 황인호 청장님께서 저하고 중학교 동창, 대학 과동창입니다. 근데 저는 초선밖에 못했는데 지금 몇 선 하셨어요? 내가 항상 부러워하는 다선 의원이십니다. 구청장도 하시고. 근데 이번에 안타깝게 처음 낙선의 맛을 봤는데 저하고 한번 소주 마시면서 이런 말 했어요. 한번 떨어져 봐야 진정한 정치인이 된다. 예? 뭐 여러 번 하셨지만 이제 진정한 정치인이 되셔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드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죠? 네. 원래 천지개벽이라는 건 세상을 다 뒤집어 엎어서 새롭게 하는 건데 뭐 이미 세상이 다 뒤집어진 것 같아요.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우리 황인호 구청장이 말하는 천지개벽은 모든 것을 정상으로 되돌려 놔서 새롭게 하는, 정치도 새롭게 되돌려 놓고 인간관계에서 인륜도 새로 되돌려 놓고, 요새 기후 문제 많이 얘기하는데 갑자기 초여름처럼 덥잖아요. 이런 환경 문제도 신경 써서 봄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덥고 가을에는 풍성하고 겨울은 다소 춥도록 이런 환경 문제도 신경을 쓰는, 그래서 모든 것을 정상으로 되돌려서 우리 정치도 새롭게 바로잡고 또 우리 동구 발전도 정상적으로 진행시켜 나가고 그런 새로운 의미의 천지개벽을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출판기념회 축하드리고 내 친구 황인호의 무궁한 발전을 여러분들과 함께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